영구 방음벽이 없었습니다. 여기가 영구 방음벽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아 저거 예, 그때 그때는 아무것도 없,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저런 지금 저런 것들도 없었다는 얘기지. 아무것도 없, 없었다는 얘기. 예.
이제 공사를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소가 피해가 나고 하니까 소가 네 마리가 그때 한 마리가 어, 조산이 되고 세 마리가 폐사가 했습니다. 그때 당시.
예.
그래서 이제 어, 영구 방음벽도 해주신다고 하고 또 이제 어, 현장에서 말하자면 어, 그분들이 되도록이면 이렇게 소음 없이 공사를 하겠다라고 하셔서 그러면 소 두 마리것만 주십시오.
아.
제가 두 마리는 감당할랍니다.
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어, 소장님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성의로 한 마리 값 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원을.
아하.
그러시더니 이제 돈을 현찰로 가져오셨더라고요. 돈을 현찰로 오백만 원 가져오셨길래 그러시면 제가 나중에 돈을 안 받았다고 뭐 어떻게 하실랍니까? 통장에다 넣어주십시오.
예.
예, 통장 번호 가르쳐드리면서 통장에 어, 한 마리 값 넣어주셔야, 한 마리 값 넣어주시면은 어, 제가 받았다는 그 충분한 의사 전달이 되지 않겠습니까? 해서 통장으로 오백만 원을 제가 받았습니다.
예.
그런 와중에 한 달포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제 동
그게 돈 받은 게 이천십육 년도가
십칠 년도 이월 이십일일.
십칠 년도 이월 달입니다.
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이월
이십일일.
이십일 일입니다.
이십일일 날 돈을 받았고, 그러면 현장 소장이 와서 돈을 보내셨다는 얘기?
예, 예. 예, 예. 아닙니다. 그 쌍용건설 그 차장님을 보내서 차장님 이름으로 돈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면 그건 국방부의 그 내용이 이렇게 아래졌을까, 상신이 됐을까요? 아니면 혼자 그쪽 쌍용건설에서 알아서 돈을 줬을까요?
그거는 제가 예측을 못하고요. 소장님이 한 마리만 받으라고 해서 그냥 흔쾌히 대답하고 그럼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대답을 제가 했습니다.
그럼 그, 그 다음은 어떻게 하, 하자 이런 얘기는 없으셨어요?
이제 그 다음에 소가 또 세 마리가 죽어서요. 이제 또 연락을 했더니 이제 어 대령님, 중령님, 소령님 이하 소장님, 쌍, 쌍용건설 직원 한 분하고 다섯 분이 집에 오셨어요.
예. 예.
근데 그 상황에서 어, 쌍용건설 소장님하고 직원분은 들어가시지 않고요. 이제 대령님, 중령님, 소장님 그 세 분만 축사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군복을 입고 들어가니까 소가 튀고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령님 하시는 말씀이 아, 안 되겠다, 나가자 하고 소 죽은 거 세 마리만 확인하고 나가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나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아, 참 안타깝다라고 말씀하시고 농가가 이런 피해를 봐서 쓰겠느냐. 아, 제가 쌍용건설하고 충분히 협의를 해서 어, 피해가 가지 않도록 예, 보상을 하겠다라고, 이 공사에 있어서 피해가 나면은 충분한 보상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한테.
그리고 제가 옷을 벗는 한이 있어도 농사가, 농가가 피해가 가면 되겠느냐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어, 그래도 어, 국방부에 나오신 분이 높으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뭐 그 자리에서 제가 다른 답은 안 하고 제가 잘 알겠습니다. 공사협조는 충분히 할랍니다 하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에, 올 일월 달에 와가지고 어, 담당 중령님 바뀌셨어요. 바뀌셨는데 이제 그분한테 어, 여기 공사를 하겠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연말에 이제 돌산을 이렇게 좀 깨가지고 자용종양원이 처음에는 분복만 파가지고 작기로 벌리는 작업. 왜냐하면 이제 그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실 적에는 충분히 그동안 피해를 어, 봤기 때, 봐왔기 때문에 조용조용히 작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저한테 하셨어요.
봐왔고, 네.
그래서 공사는 못하게 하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제가 뭐 개인이 가서 깨가서 뭐 들어놓는다고 해서 뭐 그렇다고 하면 또 공사방에도 저를 처벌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뭔 말씀 못 드리고 조용히 하신다길래 뭐 그냥 대답도 안 하고 그러고 있었죠. 근데 공사를 하시면서 처음에는 삼 일간은 조용히 하셨어요, 사실은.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뭐지 뻥뻥뻥뻥.